그래서 이 정도의 옵션이 나오게 되면은 뭐다? 야, 그냥 부르는 게 갑이다. 우리 팔라 셉터님의 팔라 매직 셉터입니다. 자, 팔라 매직 셉터란 뭐냐면은 철퇴 계열 매직 무기류에 성기사 전용 스킬이 붙은 무기를 말하고 주로 극딜 세팅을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성기사 2스킬에 10시전 속도, 2 집중, 3 축복받은 망치, 그리고 2소켓이에요. 여기다가 jewel 2개를 박으셔가지고 민첩성의 올레지를 추가로 해주셨습니다. 자, 매직 무기 중 유일하게 실용성이 있는 아이템이 이런 철퇴 계열, 그러니까 scepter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전용 스킬로 이제 극딜을 뽑을 수 있고 일반 세팅에 비해 가지고 보통 10에서 한 20% 정도 딜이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추가로 시전 속도가 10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패켓 세팅까지 가능해서 매직류의 뭐 유닉 다뎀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피딘 그리고 햄딘용으로 나눠지게 되고 피딘 같은 경우에는 3 전투 스킬 그리고 3 피스트 2소켓이 이제 우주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햄딘용은 3 전투에 3 충망 정도 2소켓이 이제 우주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햄딘용은 추가 또 옵션이 한 개가 더 있으면은 우주에서 은하계로 날아가게 되는데 그게 바로 집중이라는 요 스킬입니다. 충망 스킬 같은 경우에는 충망에 집중까지 오면은 이제 대마왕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의 옵션이 나오게 되면은 뭐다? 야, 그냥 부르는 게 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는 지금 얼마에 거래가 될지 사실 가늠이 안 되거든요. 형, 이거 제가 지금 얼마 정도의 거래가 되는지 가늠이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의 거래가 이루어지나요? 예, 이건 저도 좀 궁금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런 거는 구하려고 그래도 매물도 없고 하시는 분도 없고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근데 제가 산 건 일단 6자리에 1월 달에 구매했다. 아, 6자리에.